다 같이 한 마음으로 출애굽기 15장 22절 말씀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사흘길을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물을 얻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생의 쓴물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답인 줄 알고 달려갔습니다. 그건 답이 아닙니다. 이제 이 정도 참으면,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하면은 이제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될 줄 알았는데 들여다보니 원점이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너무 마음이 아프죠. 내가 기대했기 때문에, 내가 소망했기 때문에 더 마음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이라는 것이 이렇게 쓴물을 경험하게 될 때가 아주 많습니다. 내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은 단물인데 자꾸 인생에 쓴물이 옵니다. 성경은 왜 인생에 쓴물과 단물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7장 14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는 쓴물과 단물을 같이 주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봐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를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형통한 날은 단물이라고 할 수 있죠. 곤고한 날은 쓴물이라고 할 수 있죠. 인생은 이렇게 단물과 쓴물을 두 트랙으로 같이 가는 것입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사랑하는 자녀에게 단물만 주시지 왜 쓴물도 같이 주시는 것일까? 오늘 성경에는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이 내일의 일을, 장래 일을 예견하지 못하도록, 예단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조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비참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을 했어요. 모세를 지도자 삼아서 200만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했습니다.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았습니다. 10가지 재앙을 그들이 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했습니다. 마지막 10번째 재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잊을 수 없는 여러분 경험이며 은혜의 체험이었습니다. 10번째 재앙은 누구든지 가난하든 부하든 잘 살았든 못 살았든 명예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누구든지 첫 아들은, 첫 것은 바로의 왕의 아들이랄지라도 그가 명예가 있달지라도 누구든지 첫째는 다 죽어나가는 겁니다. 또한 가축의 첫 새끼도 다 죽어나가는 겁니다. 그 집집마다 곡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다 죽어나가는 거예요. 바로 왕의 첫 아들 장자부터 죽어나가기 시작하네요. 우양의 첫 새끼가 다 죽어나갑니다. 지금 집마다 여러분 곡소리에 정말 통곡의 소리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죽음 앞에서, 죽음은 예외가 없습니다. 심판에는 예외될 대상이 없어요. 다 죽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살아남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죽음에서 pass over, 넘어가리라, 유월되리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믿고 진짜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더니 말씀 그대로 옆집은 죽었는데, 옆집의 장자는 죽었는데 우리의 장자는, 우리의 가정 살아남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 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거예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살아남은 것입니다. 출애굽기 말씀 12장 12절부터 13절 말씀에 보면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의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리라. 여러분, 심판에선 제외될 사람이 없어요. 다 죽는 겁니다. 그가 착하게 살아도 죽는 겁니다. 그게 심판입니다. 그러나 13절 말씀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 피가 사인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when I see blood, 내가 그 피를 볼 때 I will pass over you, 너에게 넘어가리라. 내가 그 피를 바라볼 때, 그 피만 보이면은 I will pass over you, 너에게 죽음이 유월되는 겁니다. 넘어가는 겁니다. 이 은혜는 우리도 받았죠. 우리도 죽음으로 가야 됩니다. 지옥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죄인입니다. 여러분, 형벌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릅니다. 또한 그 피로 인해서 죽음이 그 피를 보고, 사단이 그 피를 보고, 죄가 그 피를 보고, 내가 죽어야 되는 그 피 때문에 죽음에서 pass over you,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의 피로 인해서 살아났습니다. 우리가 한 걸 아무것도 없죠. 여러분, 그 예수의 피를 믿은 겁니다. 그 예수의 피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에 같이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누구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누구든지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는 그 은혜를 잊어서는 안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의 피를 잊어서 안 되는 것처럼 우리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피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피를 자랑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살아남았으며 출애굽했습니다. 애굽의 종이 아니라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여러분 출애굽하고 난 후에도 홍해의 기적을 맛봤어요.
바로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못하고 다시 군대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오겠다라고 군대를 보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그 앞에 홍해가 넘실거리고 있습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 앞엔 홍해. 주여 어떡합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뒤에 애굽 군대가 쫓아온다 할지라도 앞에 홍해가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가나안 땅으로 가서 열방을 축복해야 되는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귀한 사명의 길을 가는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하나님 보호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뒤에 애굽 군대가 오고 앞에 홍해가 있어서 사명이 다 막혔다 할지라도 아니요, 하나님의 방법은 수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수만 가지입니다. 그걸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내 생각과 내 한계에서는 답이 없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 답은 없지 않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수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수만 가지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방법은 수천 수만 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이 안 된다 해서 제한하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십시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뒤에 애굽 군대가 와도 앞에 홍해가 있어도 하나님 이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주신 그 주님을 믿고 이 말씀 여러분 삶에 그대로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걸 믿고 그대로 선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홍해가 갈라져 버립니다. 바다에 길이 나는 것입니다. 마른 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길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그때 뒤에 따라오던 애굽 군대도 너무 신기하잖아요. 아, 우리도 따라 들어가면 되겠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축복은 하나님 내려준 축복은 그리스도인들에게만 주어진 축복입니다. 감히 어디를 따라 들어옵니까? 그건 죽는 길이에요. 하나님에게 있어서 축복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살 길이고 그냥 동일한 그 바닷길이 애굽 군대는 수장되는 길입니다. 몰라요. 그것도 모르고 여러분 그리스도인 흉내냅니다. 나도 저들처럼 따라가면 되겠구나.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만 축복하세요. 당신의 자녀들만 보호하여 주십니다. 너무 신기해서 애굽의 군대들도 따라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애굽 군대가 들어오자 하나님은 그들을 물로 다 덮어버리십니다. 수장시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알면 그 애굽 군대는 문제였어요. 애굽 군대가 많이 오면 올수록 우리를 더 두렵고 떨리게 했었죠. 그러나 이제는 우리는 다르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애굽 군대가 훨씬 더 많이 왔으면 좋겠다. 한꺼번에 다 수장돼 버리게. 그래서 문제가 좀 드러날 때 하나님, 애굽 군대가 수장되었던 것처럼 이 문제는 수장될 문제입니다. 내가 문제가 드러나고 또 문제가 드러날 때 여러분 자녀에게 영적인 부분을 성장할 때 또 여러분의 가정도 영적인 부분이 좀 성장되어가는 과정에서 문제가 드러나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가 드러날 때 한 가지 문제만 드러납니까? 아니면 가정 전체가 좀 하나님께 성장을 시킬 때는 이것저것에서 문제가 다 터지죠. 그럴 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하나님, 문제가 드러난 이 중요한 시기에 다 드러나게 하여 주시사 완전히 우리 가정에 있는 우상들 다 수장시켜 주시고 우리 가정 안에 있는 모든 불신을 수장시켜 주시고 우리 가정 안에 있는 모든 음란을 수장시켜 주시고 모든 우리 안에 있는 교만과 욕심과 거만을 수장시켜 주시옵소서. 다 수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15장 말씀에 보면 그들이 그 홍해 도하 사건을 경험하고 난 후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15장 2절 말씀 같이 읽고 3절, 4절, 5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라. 아멘. 여러분, 홍해에 바닷길을 내시고 애굽 군대 수장시킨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 아버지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3절 말씀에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5절 말씀에 깊은 물이 그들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아멘. 돌처럼. 돌은 뜨지를 못해요. 깊숙이 바닷속으로 들어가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애굽 군대를 돌처럼 깊숙이 눌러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가정에 드러나는 문제, 인생의 문제, 여러분 앞길을 방해하는 것은 여러분을 넘어뜨리는 문제가 아니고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문제는 아니고 하나님께서 처리해줘야 될 여러분 인생에 앞으로 가는 방해되는 것이기 때문에 미리 알아서 처리해주는 문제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완전히 눌러버린 문제라는 겁니다. 좀 질병이 있을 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좀 질병이 드러나면 하나님, 이 질병 이제 드러났습니다. 완전히 주님께서 이 질병 눌러 주시옵소서, 가라앉혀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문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문제 앞에 쓴물이 있을 때 원망하지 마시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귀한 체험과 귀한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물을 얻지 못하자 3일간 기다렸는데 물인 줄 알고 달려가서 벌컥벌컥 물을 마셨어요. 그랬더니 그 물은 먹지 못하는 쓴물입니다. 먹을 수 없는 마라입니다. 23절 말씀에 보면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면 그 이름을 마라라 했더라. 쓰지 못하는 물이에요. 먹지 못하는 물입니다. 쓴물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너무 흥분했어요. 화가 났습니다. 맞습니다. 화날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물을 먹지 못하고 3일간 걸었다는 건 너무 지치고 힘든 일이죠. 뜨거운 태양 아래 여러분 매서운 추위, 그럼 물을 먹지 못했어요. 그런데 물인 줄 알고 기뻐서 가서 마셨는데 그건 가짜 물이에요. 쓴 물이에요. 먹지 못하는 물이에요. 그래서 순간 흥분할 수 있어요. 24절 말씀 보면 그들이 원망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며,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여기서 그 원망은 멈추지 못하는 원망이에요. 여러분, 순간 우리는 흥분할 수 있지만 그러나 빨리 제자리로 돌아오셔야죠. 빨리 흥분을 가라앉히고 원망을 가라앉히고 입을 막고, 주님, 내가 어디서 구원받았는데요? 내가 어떤 체험하고 여기까지 왔는데요? 감사하면서 본성대로 여러분 끝까지 원망을 쏟을 수 있는 데가 다 쏟아버리고, 여러분들이 원망할 수 있는 범위까지 다 쏟아버리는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멈춰야죠. 마실 물이 없어지자 멈추지 못하고 원망을 합니다. 도가 지나치게 원망을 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부르짖어 기도를 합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의 길을 가야 되는 것입니다. 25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부르짖으면 길이 열려요. 부르짖으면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원망 불평하면 문제도 해결되지 않을 뿐 아니라 해결 방법도 모르고 영원히 문제로 남는 겁니다. 그럼 문제 앞에서 기도하기 시작하면은 그 문제가 해결이 되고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 여러분에게 보여주십니다. 오늘 말씀은 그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아멘. 기도하면 하나님이 가리키신 나무를 내 눈으로 보게 되는 겁니다. 빌립보서 말씀에도 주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4장 6절과 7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염려하지 마시고 여러분 주님께 감사함으로 구하십시오. 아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해 주십니다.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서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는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마음이 조급해지면 두려워지면 답이 안 보여요. 그러나 평강이 내 안에 오기 시작하면 답이 보여요. 세상은 사단이 공중권세 잡고 있고, 여러분 그 사단은 항상 빈틈이 있어요. 세상은 모든 게 다 빈틈이 있어요. 하나님만이 완전하시기 때문에. 그런데 완전하신 하나님의 평강을 얻게 되면 여러분은 사업장 안에 문제 키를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가정 안에 해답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눈에 보입니다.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여러분 분명히 알게 됩니다. 어떤 자에게요? 쓴물 앞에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하면 피스, 평안이 옵니다. 그리고 여러분 눈이 열립니다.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나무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나무를 던지라 했을 때, 던졌을 때 쓴물이 단물로 바뀌어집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마치 그 모습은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 누구도 쓴물이 단물로 바뀌는 이 아름다운 현장에서 그 누구도 흥분하지 못하도록, 박수치지 못하게, 나 하나님께도 영광 올려드리지 못하게 하나님은 거기서 아주 심각한 말합니다. 가르칩니다. 우리가 기적이 일어나면은 어떻습니까? 흥분하잖아요. 너무 좋잖아요. 이렇게 쓴물 못 먹던 쓴물이 갑자기 물이 바뀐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근데 성경은 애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흥분하지 못하도록 꾹꾹 누르십니다. 그리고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는 단어를 좀 집중해 보십시오. 바로 그곳에서 찬양해야 되고 흥분해야 되면 들떠야 되는 그곳에서, 아니, 들뜨지 마세요. 흥분하지 마세요. 마음을 뜨지 마세요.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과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26절 말씀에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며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본문의 사건 앞에서는 하나님은 당신이 받아야 될 영광과 찬양조차도 하나님은 못하게 하시는 것처럼 아무것도 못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너희는 오늘 26절 말씀, 그곳에서, 거기서 하나님은 율례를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살아가야 될 생활 지침을 가르쳐 주면서 26절 말씀에 그 율례에 순종하고, 첫 번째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두 번째 나 하나님 보기에 의를 행하며, 세 번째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네 번째 내 모든 규례를 지키고, 그리하면 모든 질병이 너희 삶 가운데 임하지 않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니라.
맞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인 줄 알았습니다. 흥분할 것이 아니라 들뜰 것이 아니라 순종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뻐 춤춰야 되는 그 시기에 하나님은 꾹 누르셔서 조금은 여러분 규칙에 관해서 말하고 반복적 순종에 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순종하세요. 내 말을 들으세요. 규례를 지키세요. 순종하세요. 이것만이 우리의 본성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세상에 수많은 쓴물이 오겠지. 여러분, 이게 쓴물인지 모르고 우리는 또 마시기도 합니다. 그만큼 우리 무지합니다. 사단의 공중권세 잡았기 때문에 여러분 인생에 쓴물이 많습니다. 올무도 많습니다. 구덩이도 많을 겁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여러분에게 다 비껴갑니다. 어떤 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자, 규례를 지키는 자. 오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와 여러분에 필요한 것은 더 큰 체험, 더 큰 은혜, 하나님의 기적을 보는 것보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순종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순간 원망할 수 있어요. 그러나 원망을 끝까지 가면 안 되는 겁니다. 빨리 추스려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엎드려서 주님 도와주옵소서. 모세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그들은 계속 원망합니다. 멈출 줄은 몰라요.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쓴물의 사건을 통해서 귀하게 말씀한 겁니다. 해결할 수 있는 길, 순종하여라. 내 규례를 지켜라. 내 말을 들으라. 그리고 하나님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 주시는 것은 쓴물과 쓴물이 변해 단물로 되는 순간순간의 기적도 체험하지만 하나님이 결국 여러분 어디로 이끄시느냐? 엘림으로 이끄십니다. 엘림은 파라다이스예요. 엘림은 여러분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그 이상의 아주 축복된 장소입니다. 성경 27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는 물샘 12과 10이라는 숫자와 종려나무 70, 70이라는 숫자는 구약에서는 완전수로 말합니다. 그것은 물이 완전하게 있는 12샘물과 종려나무 풍요의 상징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를 이끄시는 곳은 엘림이었습니다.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쓴물도 경험합니다. 그러나 그 쓴물이 있는 마라에서 엘림까지가 길이가 약 10km밖에 안 돼요. 그게 보이지 않아서 또 원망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엘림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림을 가기 전에 쓴물도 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쓴물 때문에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품격을 떨어뜨리지 마시고 원망하지 마시고 기도합시다.
고린도전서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으면 10장 10절부터 11절 말씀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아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갔던 그 길을 가지 맙시다. 11절 말씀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아멘. 말세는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금 이 시기를 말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바로 이 시기가 말세죠. 그 말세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함으로 죽었던 것을 꼭 기억하고 너희들 원망하지 말아라. 이것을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됐다는 겁니다. 우리는 원망할 것이 아니라 모세와 같이 부르짖어 기도하여서 순간 쓴물이 올 때 기도하면 하나님이 보여주세요. 여러분 답을 주십니다. 여러분 그 쓴물에 나뭇가지를 던졌었을 때 단물이 됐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나뭇가지가 있죠. 우리는 어떤 나뭇가지 있습니까? 십자가. 쓴물이 있을 때 그 십자가를 꽂으십시오. 십자가를 꽂으십시오. 문제 앞에 여러분 십자가를 꽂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 나를 살려주신 주님, 나를 회복시켜주신 주님, 주여 그 십자가를 내 사랑하는 자녀의 가슴에 꽂습니다. 가정에 꽂습니다. 여러분 사업장에 꽂습니다. 인생에 꽂습니다. 이 나라 임종에 꽂습니다. 십자가를 꽂는 순간에 쓴물은 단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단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믿음 없었던 또 내 연약함도 많이 발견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고 다시 순종의 삶을, 경건의 삶을, 일상 영성의 생활을 내가 하루하루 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디로 이끄신다고요? 엘림으로 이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 엘림에서 여러분이 생각했던 그 이상의 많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요한계시록 17장 말씀에 보면 우리를 엘림으로 이끄신 분이 누구신가? 성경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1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를 엘림으로, 우리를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목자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한 발 한 발 순종하여 나아가면 여러분의 삶에 엘림이 옵니다. 순종하고 나아가는 자에게 여러분 생각했던 이상, 우리가 천국을 다 우리는 알지 못하는 것처럼, 얼마나 그것이 아름다운 걸 다 알지 못하는 것처럼, 엘림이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지 다 알지 못하는 것처럼 순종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아주 놀랍고 아름다운 일이 펼쳐집니다.
과거 청교도인들은 서로 이렇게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는 이유로 많은 핍박과 어려움을 또한 많은 오해와 소외를 많이 당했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인사를 한다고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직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아멘. The best is yet to come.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너무 좋지요. 그러나 가장 좋은 the best is yet to come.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좋은 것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은 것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